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구에서 탕수육이 맛있기로 소문난 중식당 덕성반점을 방문했습니다. 덕성반점은 수십 년간 한자리를 지키고 있는 노포 중국집인 만큼 대구 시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중식당인데요. 가수 싸이가 다녀간 이후로 손님이 정말 예전에 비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이 식당은 특히 탕수육이 유명한 곳인데요. 바삭한 튀김과 진한 소스로 대구 시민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식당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저희는 먼저 시킨 탕수육 중짜를 순삭시키고 욕심내서 소짜를 하나 더 시켰으며 야끼밥과 짬뽕까지 주문해봤습니다.
Every dish, the magic
탕수육은 비주얼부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눈으로만 봐도 정말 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비주얼로 느껴지는 것보다 실제로 맛을 보면 훨씬 더 맛있다는 것입니다. 이곳의 탕수육은 미리 부어서 나오는 부먹 스타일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삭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소스가 부어져 나온다고 해서 절대로 눅눅하지 않으며 식감은 정말 부드럽고 쫄깃하며 튀김은 바삭합니다. 절대로 딱딱하거나 질기지 않습니다. 소스는 당근, 양파, 오이, 콩 등 다양하게 들어가 있으며 사과가 들어간 것도 눈에 띄었습니다. 달달하면서 적당히 새콤한 게 정말 중독성 있었습니다.
We toast to life with every
욕심내서 탕수육 소자 하나 더 시켜 먹었더니 정말 배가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G P S can
야끼밥은 고슬고슬한 밥 아래 참기름 향이 제대로 배어 있었고 양념이 자극적이지 않아서 남녀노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짬뽕입니다. 해산물이 푸짐하게 들어가 있어서 국물 맛이 시원합니다. 면도 쫄깃하고 국물이 잘 배어 있으며 해장으로 안성맞춤입니다. 오늘 중구 덕성반점에서 먹어본 탕수육, 야끼밥, 짬뽕 모두 대만족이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